작년 유월 우즈베키스탄에 철도 차량을 공급한 이래 자, 일 년 만에 다시 중앙아시아 세계 최대 프로젝트에 참여할 것으로 전망이 되면서 자, 키르기스탄 십조 원의 철도 프로젝트에 현대로템이 참여할 것으로 알려지면서 자, 오늘 지수 보합권에도 불구하고 현대로템은 십구만 육천 원을 넘는 삼 점 육 퍼센트의 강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이피모건과 모건스탠리가 십만 주 넘게 매수를 하고 있고요. 기관 역시 연기금을 중심으로 해서 오전 아홉 시 오십 분 현재 팔천 주의 매수 물량을 유입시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현대로템이 다시 한번 폴란드의 트램에 이어서 중앙아시아의 십조 원 프로젝트를 참여하면서 기대감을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 이렇게 자세하게 현대로템의 중요한 이슈에 대해서 말씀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난 사월 중순부터 본격적으로 십만 원 초반대에서 이십이만 원까지 두 배 이상 급등했던 현대로템이 한 달 동안 십팔만 팔천 원과 십구만 오천 원 사이에서 횡보 박스 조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조만간 빠르면 다음 주 초부터 이십만 원을 넘는 강한 모습이 다시 한번 펼쳐질 것으로 전망이 되고요. 자, 중앙아시아의 십조 원의 철도 프로젝트 충분히 참여할 자격이 있고 우즈베키스탄의 철도 차량 공급 이천팔백구십억이었죠. 자, 이러한 부분들의 경험이 있기 때문에 키르기스탄이 주한대사가 현대로템을 방문하는 등 발걸음이 빨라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외국인들은 벌써 알고 십만 주 가까운 매수 물량을 유입시키고 있고요. 현대로템의 다음 주 이십만 원 위로의 상향 움직임에 베팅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장 초반에 단독 뉴스가 나왔죠. 현대로템 세계 최대의 화물철도 프로젝트에 참여할 것으로 전망된다는 말입니다. 자, 키르기스탄 중앙아시아의 가장 큰 나라이죠. 현대로템의 실사단을 주한 대사가 직접 방문하면서 철도 현대화와 신규 노선 개발 협력 제안을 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중앙아시아 공략을 가속화하는 본격적인 발걸음이 되겠죠. 알려진 규모는 이렇게 현대로템이 총연장 오백이십삼 킬로미터에 달하는 중국과 키르기스탄, 우즈베키스탄 철도 사업에 참여할 수 있다는 관측이 제기되고 있죠. 자, 사업 규모 팔십억 달러입니다. 한국 돈으로 십조 원이 넘는 그러한 금액입니다. 개통은 이십삼, 이공삼공 년으로 예정돼 있다고 합니다. 현대로템의 도시철도, 중거리 열차 통합 운영 시스템 등 다양한 기술과 함께 제품의 수출 확대가 기대가 되면서 현대로템의 이러한 프로젝트 확대가 향후 수주 모멘텀 물론이고 실적 급상승을 가져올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모멘텀이 될 것으로 업계 전문가들은 언급하고 있습니다. 최근 이렇게 현대로템은 케이투에 이어서 폴란드의 트램 백육십 대 수출에 정조준하고 있다고 전일 영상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체코의 스코다사와 입찰 붙었지만 일조 삼천억에 달하는 이러한 규모 현대로템이 따낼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고 있죠. 이번 일요일에 끝나는 튀르키예의 국제방위산업 박람회에서 현대로템의 압도적인 케이투 전차와 함께 케이쓰리 전차에 대해서 업계 전문가들 그리고 글로벌 투자가들은 관심을 크게 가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현대로템이 세계 유명한 박람회에 참여하면서 K방산의 대표주자로서 팔월과 구월에 주가 급등세가 나타날 수 있는 그러한 강력한 모멘텀으로 작용할 것으로 봅니다. K방산의 선두주자 현대로템, 지난 오 주 동안의 조정세를 보였지만 자, 십구만 오천 원과 이십만 원 사이는 여전히 저평가 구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외국인들은 최근 삼, 사일 동안 매도세를 일관했지만 지난 한 달 동안 보면 외국인들은 오십만 주 이상에서 백만 주 이상을 매수와 매도를 반복하면서 현대로템의 기간 조정에 한 역할을 하고 있죠. 자, 그러나 팔월 초부터 다시 한번 이어지면서 수급이 유입된다면 현대로템의 이십이만 오천 원 직전 고점 돌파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추가 상승이 기대가 되는 현대로템, 중요한 길목에서 매수와 함께 반등 시에 이십이만 오천 원 위에서 익절을 하셔야 되는데 어디에서 익절 일 차, 이 차로 하시면서 대응해 가야 되는지 제가 타점을 도와드립니다. 자, 타점 궁금하신 분들 상단의 번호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 번으로 현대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고 타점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얼마 얼마 원까지 상세하게 보내드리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현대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현대로템의 구독자분들임을 확인하고 제가 더욱더 빠르게 타점을 보내드려서 다음 주부터 팔월 초까지 현대로템 가지고 최소한 십오 퍼센트에서 많게는 삼십 퍼센트까지 누적 수익 쌓아갈 수 있게 타점 도움 드리겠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언급드린 것처럼 현대로템의 공매도 추이, 본격적인 급등이 이루어진 오월 초에서 칠월 말까지 두 달여 동안 공매도 세력들은 사백팔십만 주의 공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평균 가격 제가 십오만 칠천 원 내외라고 말씀드렸죠. 십오만 칠천 원에서 삼십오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수준에서 로스컷을 해야 되기 때문에 숏커버 분위기로 이십이만 원이 넘어가면 탄력적인 추가 상승이 가능하다는 근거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알파 수익률을 창출할 수 있도록 제가 공매도 현황에 대해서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텔레방 소통방에서 정보는 물론이고 타점까지 공유해드리겠으니 현대로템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계신 종목에 대해서 핵심 공유 정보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 텔레방에 들어오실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텔이라고 한 글자 문자 보내주시고 구독이라고 한번 문자 보내주시면 텔레그램 소통방 입장 도와드리면서 현대로템의 핵심 타점 얼마얼마 원까지 상세하게 보내드려서 칠월 이십팔 일 이후 팔월 십사일까지 삼 주간 동안의 누적 수익 최소한 삼십 퍼센트 이상 쌓아갈 수 있게 도움드리겠습니다. 자, 망설이지 마시고 무료니까 신청하셔서 모두 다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상단의 번호로 테리라고 한 글자 문자 보내주시거나 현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타점 도와드립니다. 자, 정리해드리자면 현대로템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나올 재료나 일정한 정보들도 여러분들이 놓치지 않고 확인할 수 있도록 제가 브리핑을 수시로 해드릴 거니까, 자, 믿고 따라오실 분들, 내가 현대로템 올바르게 대응을 해서 자, 팔월 달부터 다시 한번 주가 급등할 때 수익을 극대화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타점 정확하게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 번으로 현대 두 글자입니다. 자, 현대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야 많은 분들이 좋은 영상을 수시로 보면서 수익을 확대할 수 있는 기회 잡을 수 있습니다. 자, 현대라고 문자 남기신 분들과 함께 구독과 좋아요 누르신 분들께 제가 하반기에 대박날 선물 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후반까지 이어질 수 있으니 대박날 선물 받아가시고, 자, 이 종목은 트럼프 관련한 에이아이 황제주입니다. 기관과 세력들은 최근 오 개월 이상 매집을 완료한 상태이고요. 이슈가 부각돼서 급등할 때 우리 주주분들은 보유하고 계시니까 익절을 통해서 대박 수익을 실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도움드립니다. 자, 에이아이 황제주 영상 끝까지 보시고 신청하셔서 자, 퀴즈까지 푸시고 선물 모두 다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최근 중동의 산유부국인 아랍에미리트가 트럼프와 향후 오 년간 이백팔십조 원의 투자에 합의함으로써 에이아이 관련 산업 다시 한번 부각되고 있습니다. 아랍에미리트는 올해부터 미국의 에이아이 칩 선두주자인 엔비디아의 최첨단 에이아이 반도체를 연간 오십만 개까지 수입할 수 있게 됐다고 로이터는 전하고 있죠. 엔비디아와 애플의 부품 공급을 하고 있는 한국의 핵심 부품 공급사 중에 top pick을 블랙록이 정하고 있는 이 기업, 시가총액 코스닥 천이백억의 이 종목을 에이아이 황제주로서 여러분께 추천을 드리고자 합니다. 향후 오 년간 이백팔십조 원의 에이아이 산업에서의 투자 합의로 한국 기업이 이렇게 수혜를 받을 것으로 전망이 되면서 블랙록도 크게 관심을 갖고 있는 거죠. 천이백억의 시가총액 가지고 있는 이 종목, 에이아이 핵심 부품 공급사로서 블랙록이 top pick 종목으로 정한 이 코스닥 상장 기업을 자, 목표 수익률 최소한 팔십 퍼센트 이상으로 가져갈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엔비디아와 애플의 부품을 공급하고 있고요. 향후 오 년 동안 아랍에미리트의 투자 합의 관련해서 수주가 폭발적으로 증가할 것이 기대가 되므로 주가 급등할 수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아래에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 번으로 황제라고 문자 전송해 주시면 에이아이 황제주로 부각되고 있는 코스닥 상장기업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엔비디아와 애플 핵심 부품 공급사로서 에이아이 황제주 등극할 이 코스닥 상장 종목 반드시 받아보시고 하반기에 대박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기업은 이렇게 이백팔십조 원의 투자 관련 핵심 재료이면서 하반기에 급등 가능한 종목으로 급부상하고 있죠. 자, 이슈가 벌써 급등할 때 우리 구독자분들은 익절을 통해서 수익을 확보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난 오, 육 년 전에 이렇게 급등을 했던 주가 삼, 사 년 동안 하락을 틈타서 세력들은 매집을 꾸준하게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 이렇게 강력한 매집으로 팔월 이후에 주가 급등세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자, 하반기 급등이 예상되는 에이아이 황제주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상단의 번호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 번으로 황제라고 문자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쉬어가는 의미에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이벤트 하나 퀴즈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중 에이아이 관련 기업이 아닌 것은, 자, 일 번 엔비디아, 이 번 현대로템, 삼 번 비큐아이, 사 번 시선에이아이입니다. 자, 정답 아시는 분들은 숫자로 문자 보내주시면 에이아이 황제주 히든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 번으로 정답번호 혹은 히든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정답자분들께 에이아이 황제주 무료로 전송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력 매집주는 여러분들께 종목명과 함께 매수가격, 최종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와 추천 사유까지 정확하게 제시해드려서 적정 가격에 진입할 경우에 단기 급등 수익 충분히 가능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 번으로 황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세력 매집주 보내드려서 하반기에 대박 수익 가져갈 수 있게 도움드리겠습니다.